안녕. 오늘은 모모캐롯에서 산 옷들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. 최근에 신년 이벤트로 할인 이벤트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옷가지 몇 개를 구입을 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요새 인기 있는 뽀글이 자켓, 배색 양털 집업을 구매를 했는데요. 이 옷은 세나 교복 위에 걸쳐주면 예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. 외투이기 때문에 안에 다른 옷을 입혀놓고 입혀도 무리가 없고요. 옷에 지퍼가 달려있어서 잠궈줘도 예쁘고 그냥 여미지 않은 상태로 둬도 예쁜 것 같아요. 입힌 모습을 보니 진짜 한국 고등학생 같네요. <laughs> 브라우니한테 오비츠 의상이 긴 바지는 입히기가 좀 힘들거든요. 근데 반바지는 무리 없이 호환이 되기 때문에 반바지를 구매를 해봤어요. 브라우니도 오비츠랑 마찬가지로 의상을 입힐 때는 헤드를 빼놓고 입히는 편이 조금 더 편리하더라고요. 배색 라인이 예쁜 트레이닝복이에요. 세 번째로 산 자켓은 베이직 면 자켓인데 인디 핑크색이거든요. 이것도 외투로 입히려고 샀는데 흰색 후드티가 마침 있어서 그 겉에 외투로 걸쳐주려고 샀어요.
오비츠도 관절 분리가 잘 되는 편이기 때문에 이 옷 또한 외투이기 때문에 안에 다른 옷을 입혀놓고도 입히기 좋고요. 옷을 잠근 장면을 연출하고 싶으면 겉에 있는 걸쇠를 이용해 잠그면 돼요. 사도 사도 끝이 없는 게 오비츠 옷인가 봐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